아, 아, 으, 무서워. 안 울어, 안 울어. 아유, 무서워. 아, 찬성아.
아이고, 타르코프가 무서웠어요?
네.
이제 더 무서운 걸 알려줄 테니 빨리 우리 집으로 와봐, 어서.
나 이거 트위치 퇴사할 때 단톡방에 저거 남기고 가는데. 아, 좋게 봐주셨어요. 근데 하기 전에 저기 맹여왕님, 솔지님한테 말해봤어요. 이거 남기고 가도 괜찮을까요? 크크. 재밌게 봐주실 것 같은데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영상 남기고 그냥 나옴.
던지면 큰 사고가 나는군요. 여기가 지옥입니다. 여러분들은 조심하세요.
용암을 어디다 뒀더라? 나 채팅창 보면서 뭔 생각했는 줄 알아?
그거 아직 덜 자라서 그렇지 집에서 오래 키우면 실러.
나 채팅창 보면서 막 사람들이 필라테스 필라테스 이러길래 그 병신들 실러캐스인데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. 아! 실러캔스! 아!
클리오네 는 필라테스 는 실러캔스.
아! 아, 내 돈. 선체로 죽었어.
전 458 해체해서 팔려고요.
그게 답 아닐까요?
<laughs> 바로 이익 실현해야 될 것 같아.
정답. 명답.
<laughs> 그 친구가 이거를 자기 총이 시장에 나온 걸 봤으면 좋겠다. <laughs>
개 무서워.
<laughs> 네 거야. 보험 처리 돼 있지?
이젠 아니네. 빨리 가. 야, 삑두하우스 탄데? 뭐야 이거? 불이 왜 났어? 벼락 떨어졌나? 야, 뭐야 이거? 불 지른 적이 없는데 이거. 야, 나 물이 없어. 손으로 꺼, 손으로. 야, 벼락 떨어졌나 보다 이거. 번개 번개. 지금 마성카다운 엔딩이구만. 이걸 우째? 담배 피고 잤나벼. 우째? 야 이거. <laughs>
페퍼만 페퍼만.
고! 나이스.
나이스.
자, 블리츠 밴하십시오. 지기 싫으면.
까비 까비. 나이스. 개멋있어 뭐야.
개멋있어 나성. 나성이 뭐 하는 거야 이게?
내가 보기엔 가는 길 그냥 다 다이아로 막았어. 그럼 이 싸움은 후원을 많이 받은 나의 승리네. 그럼 이만. 흰색. 흰색이네.
아침 텐트 시점.
뭐지?
No cry can't listen. 개쩐다.
A singular strike.
100점이요.
민나! 짧은 시간이었지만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었어. 여러분의 배를 이끌어줄 함장양이라고 해.